환선굴 승강장 모노레일 오케이 출발합니다. 환선굴 방문을 환영합니다. 환선굴. 와, 여기 존나 스산해. 와, 진짜 신기하다. 진짜 크다. 근데 동굴이, 이걸 동굴이라고 하기에 너무 큰 것 같은데? 이 표현이 맞는 것 같아. 웅장하다. 웅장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. 깨어나라 용사여. 진짜 천장 진짜 높고, 이게 화면으로 어떻게 다 안 들어가지는 것 같아. 진짜 커. 계속 물이다, 물. 와, 진짜 신기하다. 야, 근데 진짜 넓긴 넓다. 이 정도 넓이의 볼거리 있으면은 4,500원이면 진짜 혜자다, 혜자. 모노레일 7,000원, 그 정도 경사면은 7,000원도 혜자야. 1180m. 이제 480m 왔다고? 아, 이걸 라이브로 못 보여드리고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후퇴할 수가 없어요 지금. 아, 진짜 웅장합니다. 멋집니다, 멋져. 지옥 계곡, 무시무시한 계곡이네. 이끼 찬 거 봐, 이끼. 와, 태어나서 이렇게 멋있는 곳은 아, 진짜 처음인 것 같아. 와, 진짜 멋있다. 이런 데가 있나 하는 데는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. 아니, 이게 소름 돋게 넓어. 동굴계의 펜트하우스네. 진짜 자연은 정말 신비한 것 같네요. 저기 왜 이렇게 밝아? 아, 다 온 거야? 아, 이제 다 왔네. 지금까지 환선굴이었습니다.